여기서 진짜 포인트는 으로 쏘는 호흡의 속도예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 노래 실력이 완전히 바뀌실 겁니다. 저는 최단기간 수십 명의 합격생을 배출한 보컬 트레이너입니다. 에스엠, 와이지, 제이와이비, 큐브, 카카오엠, 에프엔씨, 씨제이 등 학원 가지 마세요. 학원에서 알려주는 핵심 포인트 바로 알려드립니다. 오 분만 따라해보세요. 무조건 노래 실력이 바뀝니다. 안녕하세요, 이송희입니다. 오늘은 믹스보이스 도대체 어떻게 되냐고 이 탄입니다. 여러분들 일 탄 잘 보고 오셨습니까? 연습 좀 해보셨습니까? 제가 약속한 대로 여러분들의 휴대폰으로 찾아왔습니다. 먼저 일 탄을 못 보고 오신 분들은 위에 일 탄 영상을 보고 오셔야 지금 이 이 탄을 수월하게 이해하실 수 있으니 보고 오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우리 지난 일 탄을 간단하게 한번 짚어볼까요? 믹스보이스는 딱 정해진 창법, 특정되어지는 소리가 아니다. 흉성과 두성이 연결되는 중간 교집합점에 있는 섞인 소리이다. 우리는 귀신 소리로 믹스보이스를 체감해 보았다. 그리고 귀신 소리를 낼 때에 소리의 방향과 호흡의 속도를 동일하게 가사에 적용해야만 노래의 믹스보이스를 정확하게 구사할 수 있다. 까지였습니다. 여기까지 연습 잘하고 보시는 분 칭찬해. 근데 연습하다 보면은 막 안 될 거예요. 왜냐면 제가 고음역대의 꿀팁을 안 알려줬거든요. 오늘 이 꿀팁까지 우리 함께 배워보고 노래에 같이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고음역대에는 어떤 꿀팁을 넣어야 하느냐? 우리 배웠었던 귀신소리와 연구개 들기까지 같이 써줘야 돼요. 연구개도 같이 들리면서 호흡도 빠르게 써줘야 되는데 이것도 우리가 일상에서 몰랐지만 쓰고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하품입니다. 우리가 이 하품을 통해서 두 가지를 가져갈 거예요. 첫 번째, 연구개 들리는 느낌. 두 번째, 호흡이 나가는 속도. 이 두 가지를 챙겨야만 고음에서 믹스 보이스를 할 수 있어요. 우리 같이 하나씩 해볼게요. 첫 번째, 연구개 들리는 느낌 익히기. 우리 하품을 하게 되면 먼저 숨을 들이마시겠죠. 이럴 때 연구개가 들립니다. 먼저 연구개가 어디냐면 우리 혀 끝을 앞니 뒤쪽부터 입천장을 한번 쓱 쓸어보세요. 그러면 앞니 뒤쪽에 딱딱한 입천장이 느껴지시죠? 그 부분이 경구개라고 해요. 그대로 이어서 쭉 더 쓸어보세요. 그러면 목젖 부근에 말랑말랑한 입천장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이 연구개예요. 하품을 할 때 이 연구개가 들릴 거예요. 이 들리는 느낌부터 한번 익혀보세요. 여기서 포인트는 하품을 찐으로 다 하면 안 되고요. 딱 하품할 때, 우리가 숨을 들이마실 때 그때 그 입천장 느낌. 하품을 하는 척은 안 돼요. 눈물이 약간 고여야 돼. 들리는 거. 이렇게 해서 내가 이거 하면서 내가 진짜 하품이 나온다? 그럼 잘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눈물이 나온다? 개 잘하는 거예요. 이제 두 번째는 호흡이 나가는 속도 익히기. 우리 진짜 하품을 해볼게요. 또. 그리고 이번에는 진짜로 끝까지 내뱉어 볼 거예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눈물 고여. 호흡을 뱉는 방향이 연구개 방향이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노래에 잘 써먹을 수가 있어요. 여기서 또 포인트가 하나 더 있어. 그것은 숨을 마시고 우리가 호흡을 내뱉을 때의 속도가 있죠. 이 속도지. 이렇게 느리지 않죠? 어쨌든 이 나가는 속도 있죠. 이 속도를 기억하시고 얘를 익혀야 돼요. 마시면 연구개 들렸다. 연구개 방향으로 뱉어. 약간 위쪽에서 약간 대각선 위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속도, 요 속도를 기억해 주셔야 돼요. 이 말랑말랑한 입천장 쪽으로 빨리빨리 주는 이 느낌을 익히셔야 돼요. 아이유님의 내 손을 잡아 노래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여기 가사 보시면은 언제까지 부분에서 언제는 우리가 배웠었던 일 번을 적용하시면 되고요. 까지 부분에는 우리가 배웠었던 이 번을 적용을 해보시면 돼요. 우리 아까 하품하면 입천장 들리죠? 그 상태 그대로 언제 유지해주고 있어야 돼요. 입천장이 들린 정도가 언제 위쪽으로 언제 주고 까는 우리가 하, 하, 언제까지 언제까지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고음인 부분이나 노래의 강세를 표현하는 부분에 호흡의 속도까지 더해주시면 믹스 보이스를 조금 더 쉽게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품을 내뱉을 때의 속도와 방향 그대로 가사에도 동일하게 주려고 반복 연습을 해주셔야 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이게 호흡에만 너무 집중하게 되면은 소리의 비율이 확 낮아져요. 원래 고음이 소리보다 안 나와요 하시는 분들은 먼저 그 음의 진성 소리를 세게 먼저 내보시면서 소리의 힘을 익히신 후에 오늘 배웠었던 연구개를 든 상태에서 연구개 방향으로 호흡의 속도 빨리 주기를 체크해보세요. 천천히 반복 연습하시면 충분히 잘하실 수 있어요. 화이팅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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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배우고 싶으신 곡이나 창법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안녕!